아, 오늘 아, 베이비몬스터 네. 온다고 또 오픈 스튜디오에도 많은 팬분들 오셨는데 팬덤명이 어떻게 돼요? 저희 몬스티즈입니다 몬스티즈 말해요 소리질러 아해발 소리질러 말해리 들리죠? 네 들려요 대박 아싸 몬스티즈에게 한마디 해줘요 몬스티즈 밥 먹었어요 네 아유. 먹었어요 우리 먹었어 밥 먹고 체력 충전 잘해요 화이팅 파이팅 환영을 해주고 있고요 카하디아한 베이비 몬스터가 가요 공장을 찾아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 네. 아니 아싸 어떻게 괜찮다면 나 아싸 부분 한번더들어 아! 좋아요 좋아요 동, 동글 체크해요 세세 <laughs> 세세세 <laughs> 세세라사스스스 할라 <laughs> 이바 <세, 세, 웃음> 아. 아! 음. 클릭 클릭이라는 전체 저희 7명 멤버 전체가 다 랩에 도전한 곡입니다. 와우 와, 애 와. YG 전통 힙합을 느낄 수 있는 곡. Yes. click click hip walking with my h back, m n e l i k c l i c k click uh? click uh? 너무 좋은데요? 아, 진짜요? 음. 되게 힙한 곡이에요. 그러니까요. 음. 아. 안녕하세요. KBS 1TV 특별기획 주말드라마 다리미 패밀리 이다림 역을 맡은 강세록입니다 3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곳이자 참량화기로 소문난 청량세탁소의 막내딸을 등장하는데요. 가족의 고난과 함께 실업을 잃은 다림이가 어떻게 역경을 극복하고 행복을 쟁취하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KBS ETV 로맨틱 군더발 블랙 코미디 다림이 패밀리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8시 많은 시청 바랍니다. <목소리> 지금 여러분께서는 KBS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